떠나게 하시고 주의 하늘의 생명의 빛이 능력이 들어와 마귀를 이기고 귀신을 이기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맨정신으로, 돈정신이 아닌 맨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
아멘.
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성령의 생각으로 인도해 주셔서 건강한 몸과 마음과 영을 가지고 사는 귀한 심령 되게 하옵소서.
맞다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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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아멘.
아멘.
잘했어? 어? 당근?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때문에 열받아서?
선생님도 나오게 해줘요.
저하고 싸움에서 제가 졌어요. 왜냐면 아기 나를 갖다 옷 벗으라더라고. 옷 벗어버렸어요.
누가 옷 벗으라 했지?
아기.
아기가?
여자가 나를
어떤 여자가? 어떤
마귀가.
머리 마귀, 맞네.
마귀가? 마귀가 너한테 옷 벗으라 했어? 그래서 옷 벗어본 거야? 그러니까 마귀 말을 듣네. 이제는 예수님 말씀을 들어.
선생님, 10,000원만 빌려줘. 그럼 내가 갚잖아.
갚어?
당연히지.
갚어? 너 진짜 갚을 거야? 알았어.
갚을 의욕 되잖아, 저는.
그렇지. 너 꼭 갚아야 돼.
근데, 목사님.